저 아버님이 드시고 싶다고 해서 인절미 맛있게 해놨는데 옥탑방에 있는 사람한테도 좀 가져다 줄까? 늘 새벽에 들어오니까 출출할 거 아니야.
주세요. 제가 가져다 줄게요.
아, 같이 들어왔어?
네.
그럼 씻어. 내가 옥상으로 가지고 올라갈 테니까.
아니에요. 낯을 많이 가리는 사람이라 불편해할 거예요.
그 정도로 낯을 심하게 가려?
네. 이거 먹어요.
괜찮은데.
이게 왜 여기 있어요?
네? 아, 어르신께서 별자리 찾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주셨는데요.
이걸 주셨다고요? 할아버지가?
네. 왜 받으면 안 되는 거였나요?
아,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가 별자리 보는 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교본처럼 쓰시던 책이라 제가 몇 번 주십사 한 적이 있는데도 안 된다고 하시면서 아끼시던 책이라서요.
그런 거였어요? 그럼 돌려드려야겠네요.
준수 씨한테 주셨을 땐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이거 먹고 쉬어요.
네.
할아버지, 진지 드세요.
응, 그래.
할아버지.
왜?
할아버지께서 아끼시는 별자리 책 말이에요. 그거 옥탑방에 사는 사람한테 주셨어요?
그거 너 안 주고 그 친구 줘서 섭섭했어?
네, 조금요.
그 수업료로 준 거야. 그 친구가 내가 생각 못했던 걸 생각나게 해줘서.
그게 뭔데요?
그럴 일이 있어. 가자, 밥 먹어야지.
사표 냈다면서 출근을 왜 하셨을까?
인수인계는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정말 이혼을 하시겠다? 당신 그럴 주제나 되는 사람이야? 어디 얼마나 가나 두고 보자고.
이상하지 않나요? 거의 완벽하게 카피한 경우는 무시해놓고 제가 관련된 경우만 고소를 했다는 게.
공현석 검사가 정보를 주던가요? 우연히 공현석 검사와 만나는 걸 봐서요.
화제를 다른 데로 돌리려는 건가요?
그 정도 친구한테 호감을 가지신 건 아니겠죠? 그럼 제 자존심이 좀 상처를 받을 것 같은데.
오히려 자존심에 상처를 받을 사람은 공현석 검사 같은데요. 생각을 해보니 이런 시나리오가 써지더군요. 날 궁지에 몰아넣은 기가 막힌 타이밍도 그렇고 이 변호사님의 아버님까지 동원해서 일을 깨끗하게 마무리 진다. 그럼 난 신세를 지는 게 되고 이 변호사님은 다시 한번 자신의 배경과 능력을 저한테 각인시킬 기회를 얻는다.
제가 왜 그런 치졸한 방법까지 동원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늘 그래 보이시거든요. 목적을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건 물에 빠진 사람 건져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란 식이군요.
부디 그런 치졸한 방법까진 동원하지 않으셨길 바래요. 가뜩이나 싫은 타입이신데 여기서 더 싫어지면 함께 일하기 곤란하지 않겠어요? 그럼 전 할 말 다 했으니 나가주시죠.
매번 제 인내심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시험당하는 것 같네요.